예, 지금부터 이제 제비촉 가공에 들어가겠습니다. 예, 제비촉 가공 중에서도 맨 처음에 해야 될 먹금 긋는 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부재가 이렇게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암장, 암장부를 할 거고 하나는 숫장부를 할 겁니다. 예, 두 개, 두 개 부재를 이용해서 하나는 숫장부, 암장부를 가공해야 되는데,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부재가 들어갈, 숫장부가 들어갈 위치를 암장부에 표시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 표시는 직각자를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먹금 칼, 예, 두 가지를 준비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두 개를 딱 놓고, 제일 먼저 할 거는 숫장부는 숫장부라고 표시를 하시고요. 암장부 표시를 하시고, 그 다음에 바깥쪽, 바깥쪽은 꼭 표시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바깥쪽. 부재 바깥쪽은 가능하면 먹금 칼을 안 긋는 게 좋기 때문에 바깥쪽을 표시를 해 놓고 기준이 되는 선들은 다 안쪽에다가 긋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표시를 한 다음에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암장부에다가 안쪽, 이쪽에다가 숫장부가 들어갈 곳을 표시를 해야 되는데, 제일 먼저 할 거는 직각자를 이용해서 부재를 잡고 그 다음에 먹금 칼을 긋습니다. 이렇게. 예. 그 다음에 돌려서 돌려서 다시 직각자를 옮겨 잡고, 그 다음에 숫장부, 숫장부가 들어가는데 숫장부의 바깥쪽 면, 바깥쪽 면은 가능하면은 요 위치에다가 갖다 대고, 그 다음에 밀고 와서 표시를 하는 겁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이 먹금 칼, 기존에 일 번으로 거놨던 먹금 칼, 그 선이 살짝 가리게, 가, 가리는 순간 멈춰야 되는데, 이거는 사실 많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감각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감각이 필요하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데, 만약에 얘가 선이 완전히 이렇게 보인 상태에서 기준선을 잡아버리면 대부분 헐렁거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너무 여유가 생기고요. 또 가공하면서 더 조금 크게 가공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요 선에 딱 맞게 해야 되는데, 최소한 선이 이렇게 보이, 보이게 하면은 이렇게 이런 상태로 만약에 가공을 한다면 대부분 헐렁거려서 못 쓰게 됩니다. 또 반대로 너무 타이트하게 한다고 해서 얘를 선을 완전히 이렇게 가려버리면 이런 상태가 된다면 촉이 아예 들어가지를 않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를 밀고 와서 딱 가리는 순간 멈춰야 되는데, 이게 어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보통은 손으로 이렇게 밀고 와서는 그 선을 정확히 맞출 수가 없습니다. 예. 제일 쉬운 방법은 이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직각자를 이렇게 살짝 살짝 밀고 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미세하게. 예. 그게 이제 첫 번째 방법이고, 또 하나는 부재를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부재를 잡은 상태에서 비슷하게 온 다음에 어, 아래 부재를 먹은 칼로 이렇게 톡톡 쳐서 맞추는 방식이 있습니다. 예, 둘 중에 어, 편한 걸 사용하시면 되는데, 보통은 직각자를 이렇게 밀고 와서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부재를 숫장부가 되는 거를 암장부 부재 위에다 올려놓고 직각자에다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밀고 가는 거죠. 예. 밀고 가는데, 밀고 가서 일 번으로 거놨던 선하고 딱 가리는 순간 멈춰야 되는 거죠. 이렇게 와서 딱 가리는 순간, 요, 요 순간이거든요. 예. 예. 요, 나중에 이건 다시 또 클로즈업을 해서 보시는, 보는 걸로 하고, 자, 요 정도까지 와서 딱 멈춘 다음에 띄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준선을 긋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얘가 일 번 기준선, 얘가 이 번 기준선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나서 예, 요, 요게 이제 숫장부, 아, 암장부를 가공한 건데, 요 위쪽에 제비촉 모양으로 사십오 도, 사십오 도를 그어야 됩니다. 예, 요 부분은 예, 쇠로 된 연귀자를 이용하는 겁니다. 연귀자. 자, 연귀자를 이용해서 선에다 요, 요 기준선 일 번 선하고 이 번 기준선이 있는데, 이 번 기준선부터 요 선에다가 위에서 봤을 때 살짝 가리게 자를 대야 됩니다. 예, 이렇게 되려면 한 번에는 얘도 뭐 마찬가지로 못 되고요. 이 얘를 치던가 얘를 치던가 해서 선이 딱 닿는 순간을 찾아내야 됩니다. 얘가 만약에 선을 위에서 봤을 때 완전히 노출되게 그으면 사선으로 긋기 때문에 원하는 크기보다 더 크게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커지게 되거든요. 반대로 얘를 또 넘어 선을 완전히 이렇게 지나치게 덮어버린 다음에 그리면 요, 요 부분, 가공되는 부분이 너무 작아져서 나중에 숫장부하고 맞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선에 딱 가리는 순간 그걸 찾아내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부재를 살살 이렇게 치던가 자를 쳐서 위치를 맞춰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 정도 상태가 선을 살짝 가린 상, 상태가 되는 겁니다. 요 정도 상태가. 예. 요렇게 되고 사십오 도 만나는 요 지점에다가 먹은 칼을 요렇게 긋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반대쪽 거는 연귀자를 그대로 뒤집어서 이렇게 잡고요. 예, 이렇게 잡고 같은 방식으로 부재를 이렇게 쳐서 선이 살짝 가리는 순간 맞춰서 먹은 칼을 긋습니다. 예. 이렇게 긋고요. 이렇게 그으면 요 서로 꼭지점에서 딱 떨어져야 되는데 아까 전에 대략적으로 걷기 때문에 잘 안 떨, 이게 딱 만나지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선을 근 다음에 다시 한번 첫 번째 선 근댔다가 먹은 칼을 대고 연귀자를 갖다 댄 상태로 다시 들거진 데는 딱 끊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해서 위에 부분 요게 삼 번, 사 번 선을 긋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얘는 지금 어, 연, 제비촉을 하면서 관통장부로 이쪽 뒤까지 뚫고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뚫고 나오려면 일 번, 이 번 그 기준선 거놓은 거를 그대로 넘어가면서 뒤쪽에도 똑같이 뚫고 나올 폭만큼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넘어가면서 그래야 되는데 이것도 직각자를 이용해서 자, 먹은 칼을 먼저 갖다 대고요. 기존에 일 번 거놨던 데다 대고 그 다음에 직각자를 갖다 대고 넘어갈 때는 그냥 찍고 넘어갑니다. 예, 찍고 넘어와서 또 걸고 갖다 대고 이 뚫고 나올 곳 폭만 맞춰서 대략적인 위치만 표시를 해줍니다. 정확하게 얼, 얼만큼이 나올지는 모르기 때문에 위치만 선정을 해주는 겁니다. 예. 다시 돌려서 이 번 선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 번 선에다가 걸고, 예, 걸고 직각자를 갖다 대고 찍고 넘어가고 찍, 걸고 갖다 대고 아까 때 여기 건, 거놓은 거 요거랑 비슷한 위치에다가 표시만 이렇게 해줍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넘어온, 넘어온 거 여기하고 여기하고 있는데 요게 이제 오 번, 육 번 표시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암장부에다가 먹금 긋는 거는 이렇게 해서 맞추는 겁니다. 예. 자, 이어서 숫장부 먹금선을 그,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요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숫장부를 먼저 암장부 위에다가 그대로 올려놓습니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요거를 뒤집고요. 이렇게 뒤집고 직각자를 이용해서 뒤에서 갖다 댑니다. 예, 이렇게 대고 밀고 와야 되는데, 요 촉은 관통장부이기 때문에 보통은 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게 기준을 잡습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 만약에 뭐 산지를 끼기 위해서 방두 산지 가공을 한다면 이렇게 많이 나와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벌림세기도 마찬가지지만 나중에 벌림세기를 하기 위해서는 약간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한 일 밀리미터, 예, 요 정도를 기준으로 잡고, 요 정도 기준으로 잡고 얘를 띱니다. 이렇게. 예, 띄고 기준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예, 숫장부의 기준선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게. 예, 요 상태에서 예, 나중에 가공된 모습이 이런 건데요. 지금 첫 번째 일 번 그린 데가 이 뒤쪽에 기준선을 그린 겁니다. 뒤쪽에. 그래서 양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기준선이 올라가서 여기다가 제비촉 모양을 그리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내려가는 겁니다. 자, 걸고 갖다 대고 밑으로 내려가서 기준선이 하나가 내려가고요. 반대쪽도 똑같은 방식으로 걸고 갖다 대고 먹금선을 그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얘가 일 번, 이 번, 삼 번 기준선이 되고요. 자, 이제 앞쪽으로 와서요. 앞쪽에서 이 번과 삼 번 기준선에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연귀자를 이용해서 그어주는 거죠. 예. 그래서 삼 번 기준선에서 연귀자를 갖다 대고 그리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선은 살짝 위에서 봤을 때 가리게, 위에서 봤을 때 가리게 선을 그어줘야 됩니다. 이걸 너무 안쪽으로 하면 이 수, 숫장부가 되는, 제비촉의 숫장부 되는 부분이 너무 작아져서 공간이 많이 뜨게 되고요. 반대로 얘를 너무 이렇게 엎어버리면 이 촉 자체가 너무 길어져서 암장부하고 맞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 선을 위에서 봤을 때 살짝 가릴 정도로 이렇게 두들겨서 맞추는 거죠. 그리고 나서 거기에 맞춰서 먹금 칼로 사십오 도 그어주고요. 자, 반대쪽은 그대로 돌려서 같은 방식으로 이 번 기준선에서 갖다 대고 선이 살짝 가리게 이렇게 갖다 대고요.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예. 이렇게 그려서 얘가 사 번이 됐고 얘가 오 번이 됐습니다. 예. 숫장부 먹금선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됩니다. 일 번 그리고 양쪽에서 이 번, 삼 번이 올라가고 앞쪽에서 사 번, 오 번이 대각선으로 그려지면서 먹금선 긋는 걸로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다음은 예, 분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할. 어, 먹금선을 긋고 나면 요, 요 암장부하고 숫장부를 적당한 배분을 해서 촉 사이즈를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일단은 뭐 특별한 경우가 없으면 제비촉 부분, 요 부분은 오 밀리미터 내지는 육 밀리미터 정도의 폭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삼분할을 하는 거죠. 예. 촉이 요런 모양이기 때문에, 요런 모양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들어갔던 걸 빼보면 요런 모양이기 때문에 얘를 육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하고 나머지를 삼분할을 해야 적당한 힘의 배분이 됩니다. 어느 한쪽을 너무 크게, 얘 촉을 만약에 크게 한다면 이쪽이 작아지고 이쪽이 작아져서 가공도 어려울 뿐더러 또 반대쪽 얘가, 얘가 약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한쪽을 크게 하거나 작게 하면 안 되고 같은 균등 분할하는 게 가장 적당합니다. 예. 그래서 요 부재는 일단 사이즈를 체크를 해야 되겠죠. 사이즈를 분할을 하기 위해서는 사이즈를 체크해야 하는데 자를 이용해서, 자, 지금 현재 지금 삼십삼 밀리미터입니다. 이 부재의 요, 요 사이즈는 삼십삼 밀리미터니까 삼십삼 밀리미터에서 연귀가 되는 부분, 아, 제비촉이 되는 부분 육 밀리미터를 먼저 체크해서 금무게를 하나를 만들어 놓습니다. 예, 연, 제비촉 부분 육 밀리미터를 빼고 삼십삼 밀리미터에서 육 밀리미터를 빼니까 이십칠 밀리미터가 되고요. 이십칠 밀리미터를 삼분할을 하면 대략적으로 팔 밀리미터씩 됩니다. 팔 밀리미터. 예, 그래서 나머지 두 개의 금무게에다가 맨 처음에 긋는 육 밀리미터를 긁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육 밀리미터하고 팔 밀리미터를 더해서 십사 밀리미터. 예, 십사 밀리미터를 맞추는 거죠. 십사 밀리미터. 그 다음에 십사 밀리미터에다가 그 다음 선은 또 팔 밀리미터를 더해서 이십이 밀리미터가 되는 겁니다. 이십이 밀리미터. 예, 이십이 밀리미터 해서 세 개의 금무게를 세팅을 했습니다. 예, 세 개의 금무게를 세팅을 했고, 요걸 이용해서 이제 숫장부, 암장부를 그대로 분할을 해서 그리는 겁니다. 예. 자, 제일 먼저 연, 제비촉 부분이 될, 될 거 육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긋는데, 그 무게는 이 두 손가락으로 이 활대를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고 옆으로 부재 옆쪽으로 딱 붙여서 옆에서 떨어지면, 이게 떨어지면 아무래도 정확하게 그릴 수가 없으니까 옆으로는 힘을 줘서 붙이되 아래쪽으로는 힘을 주면 반대로 이게 결을 따라서 이렇게 삐딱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아래쪽으로는 힘을 주지 말고 살짝 스치듯이 그리는 겁니다. 스치듯이. 옆으로만 힘을 주고 아래쪽으로는 살짝 스치듯이 이렇게. 예. 예, 몇 번에 나눠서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한 번에 꼭 정확히 그리려고 하지 말고요. 살살 이렇게. 자, 머리 위쪽도 똑같이 그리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리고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숫장부의 제비촉 부분에 먹, 저, 금무게선을 하나 걷습니다. 자, 암장부, 암장부는 요 부분이거든요. 요 부분이니까 그렸던 걸로 그대로 똑같이 그려주는 거죠. 네. 그래서 제비촉 부분 하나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부, 장부, 암장부, 숫장부 되는 부분을 그려야 되는데 두 번째 걸로 숫장부부터 같은 방식으로 제비촉 부분 그렸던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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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그리는 거고요. 네. 암장부는 이제 여기서 뚫고 들어갈 곳 표시하고 나갈 곳 표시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쪽에서 뚫고 들어갈 곳 선 하나, 그 다음에 뒤쪽에 아까 때 오 번, 육 번 폭을 미리 표시해 놓은 그, 그 범위 내에서 뚫고 나올 곳을 표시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두 번째 것도 됐고요. 삼 번도 같은 방식입니다. 숫장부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암장부 들어갈 곳 이렇게, 이렇게 나올 곳까지 표시를 해서 세 개의 금무게를 다 걷습니다. 다 근 상태에서 이 암장부 같은 경우는 아까 때 대략적인 위치만 표시를 해놨었거든요. 대략적인 위치. 그래서 여기 안 맞으면 마저 딱 해서 끊어주고요. 네. 이쪽도 안 맞는 부분이 있으면 딱 끊어주고, 이걸 정확히 끊어줘야 나중에 끌질을 할 때 깨끗하게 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주고 얘도 이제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숫장부의 숫장부와 암장부의 면 분할을 다 했고요. 요거를 가공할 때는 어, 버릴 곳하고 살릴 곳을 헷갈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어디가 버릴 곳인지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살릴 곳은 여기가 촉이니까 살릴 곳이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얘도 버릴 곳, 버릴 곳, 버릴 곳 이렇게 되고, 요게 제비촉 부분이고, 얘가 살릴 곳이고, 얘가 뚫고 들어갈 곳이고요. 뚫고 나올 곳. 예. 이렇게 해서 먹금 긋고 그 다음에 분할하는 것까지 마치겠습니다. 예.